매일 낮 열두 시에 많은 참여 바랍니다.
찐 스크리닝입니다. 유안타증권의 박진희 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번 주 좀 어렵습니다. 금요일까지 낙폭이 좀 깊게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핵심 뭐라고 짚으셨어요?
네, 오늘장 키워드는 사실은 뭐 흔들리는 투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아까 좀 생각이 났는데 트럼프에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산다. 뭐 이런 속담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네, 어떻게 또 이 중심을 잘 잡을 수가 있을지 투자 심리가 지금은 많이 위축돼 있는데요. 설명을 좀 쭉 해주시죠.
네, 맞습니다. 저도 지금 심리적으로 많이 불안정한 시장 흐름을 보면서 아, 어떻게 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냥 개인적으로는 그래, 오늘 이 정도면은 한번 접근해봐도 되지 않을까? 뭐 요런 생각을 하면서 장초반 보고 있는데요. 어제 뭐 위클리 옵션 지나고 미국 시장의 흐름도 어제 우리 시장에 하락했던 이유와 비슷합니다. 전체적으로 놓고 본다라면은 지금 자동차 역시 추가 하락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 부품주들도 마찬가지. 어제는 뭐 중국 관련주들, 한한령 해제 관련주들 좀 상대적으로 강했었습니다만은 오늘은 또 다 같이 빠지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고요. 상대적으로 화장품 일부가 조금 강한 모습입니다. 특히 또 알테오젠 이슈 내보내면서 알테오젠과 또 일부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의 에이비엘바이오라든지 뭐 리가켐바이오 이런 정도 강하고요. 로봇 쪽에서는 하이젠 알앤엠이라든지 클로버 어제 좀 오전에 좀 강하다가 밀렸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까지 해서 로봇 쪽도 살짝 좀 반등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음식료 섹터주들도 어제 상대적으로 강했고요. 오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농심과 삼양식품 잘 버텨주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 반도체가 좀 약하죠. 하이닉스를 비롯해서 HBM 관련주들 좀 약한 흐름이고 삼성전자도 오늘은 좀 하락했습니다. 다만 일단 육만 원대 위에서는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이라서 오장 좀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도 금감원이 유상증자와 관련해서 약간 좀 제동을 걸면서 아침에 초반에 강했습니다만은 지금 다시 또 보합까지 내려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외 대부분의 섹터들이 다 하락하고 있는 상태다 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일단 오늘 오전에 어느 정도 좀 하락폭을 줄일지가 관건입니다.
네. 어, 그래서 다음 주가 더, 더, 더 중요해졌습니다. 오늘을 보내는 이 남은 시간을 활용하는 것도 중요해졌는데 다음 주에 이제 시작하자마자 공매도 재개될 거고요. 거기에다가 또 주중에 사월 이일 트럼프 상호관세 얘기 나올 거고 그리고 이런 게 좀 안 겹쳤으면 하는 바람도 있어서 정치 변수, 이 국내의 정치 변수 이런 여러 가지 선고들이 좀 빨리 마무리됐으면 아, 늦어도 삼월이면 되겠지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이제 달력을 넘길 상황이 돼버렸습니다. 다음 주에 나오면 이것도 겹치게 되잖아요. 그래서 어, 주말을 좀 편안하게 보내기 위해서 오늘 장 어떻게 활용을 해야 될지 다음 주 장은 어떻게 예상하세요?
네, 사실 기술적으로만 놓고 본다라면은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이제 육십일 선이 살아있는 상태 속에서 한 이천오백오십 정도? 네, 그 정도가 조금 강한 지지력을 보여주는 지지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십일 선이 조금 거래소 꺾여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앞으로 좀 이십일 선이라는 이천오백 한 팔, 구십 정도 되겠죠. 요 선을 어떻게 다시 또 회복해 주느냐가 좀 관건이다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육십일 선 고려한다면 이천오백오십 선에 가까워진다라면은 일단 뭐 저점 매수세는 좀 나타날 수도 있는 상황이다. 지금 이천오백육십육이니까 크게 차이도 나지 않습니다. 근데 다음 주를 어떻게 고민할까 말씀 앞서서 주셨던 대로 제가 계속 지난주부터 우려했던 게 이제 공매도 재개와 관련되어 있는 부분이죠. 비싼 거는 팔고 싼 건 사고, 이거는 뭐 인지상정인 상황입니다. 그런 상황이 이미 좀 많이 벌어져 있는 상태 속에서 어느 정도 포지션을 좀 갖춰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월요일부터 당장. 그러니까 기존에 있던 사람들이 포지션을 미리 이번 주에 많이 구축을 해놓으면서 시장이 좀 변화가 무쌍했던 걸로 보고 있고, 그다음에 관세 이슈도 자동차도 마찬가지죠. 이 시간 통해서 말씀드렸죠. 미국에서 생산되는 거 대비해서 한국에서 수출하는 양이 상당합니다. 사십 퍼센트 가까이 되는데 이 부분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가 이제 앞으로 문제였는데, 뭐 트럼프는 트럼프죠. 뭐 봐주는 거 없습니다. 앞에서는 치켜 세우고 뒤에서는 뒤통수 때리고 똑같은 상황입니다. 지금 반도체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일단은 뭐 데이터 센터 관련해서 약간 뒤로 물러서면서 엔비디아에 대한 뭐 실적 둔화 우려감 이런 부분들이 다시 미국 시장에서 기술주들 하락을 좀 이끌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는 뭐 전기차 캐즘 같은 현상이라고 보기보다는 속도 조절? 왜냐하면 초반에 와 해서 몰려가서 투자를 했다가 아 조금 둔화될 것도 같으니까 조금 속도를 줄여볼까 뭐 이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에 대한 성장 속도가 조금 올해 좀 둔화될 것에 대한 우려감이 좀 반영이 되고 있고, 그 부분이 좀 하이닉스 쪽으로 좀 녹아있는 상태, 상대적으로 삼성전자가 강한 거는 에이치비엠 좀 뒤처져 있는 상태 속에서 일단 레거시 쪽 최근에 낸드나 디램 가격 계속 올라가는 양상이 긍정적인 상황이다라는 점이 삼성전자로 최근에 수급이 향했던 상황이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삼 대장이었었던 전력기기, 뭐 방산, 조선 이쪽 살펴본다라면 오늘은 뭐 조선이 살짝 유리한 뉴스가 좀 나오기도 했습니다만은 이내 또 마이너스로 전환되면서 아 이쪽이 아닌가 보네라는 생각을 다시 하게 됩니다. 결국은 그 삼 대장이었었던 전력기기, 조선, 방산 이쪽은 확실히 최근에 수급에서 이탈되는 부분과 함께 시장에서 그동안 과하게 올랐다라는 점을 조금 평가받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생각해 본다라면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다음 주에 투자할 때 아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고민이 많은 이 시점에 뭔가 조금 말씀을 드린다면 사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내가 주식이 없는데 주식을 다 급락을 하든지 말든지 나한테 손해 없죠. 하지만 우리는 아무 일도 하지 않은 상황이 아니라 뭔가 했는데 그게 어떻게 될 것인가가 지금 고민해야 되는 시점인 거죠. 더 사야 되느냐, 손절해야 되느냐. 손절해야 될 시기는 좀 지났다. 이 부분은 좀 주 초반에 였다라면은 모르겠습니다만 지금은 좀 그렇다. 원래 사실 삼월달 들어서면서부터 현금 비중 조금 올려놓은 상태로 계속 시장을 봤었는데요.
지금은 제가 생각할 때는 지금 중국은 계속 화해 제스처를 계속 보내고 있고 화해의 뭔가 방식에 있어서 뭔가를 앞으로 계속 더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계속 뭐 폭삭 속았수다 뭐 요거 되게 칭찬하는 얘기 처음 들었습니다. 결국은 그러면 컨텐츠라든지 한한령 해제와 관련되는 우리나라 엔터사들과 관련되어 있는 이슈 이런 부분들을 재고해 봐야 되겠죠. 그래서 결국은 컨텐츠 쪽 들 드라마 제작이라든지 콘텐츠 공급할 수 있는 기획사들도 마찬가지가 되겠고 뭐 지금 엔터 사사들도 마찬가지가 되겠죠. 최근에 상대적으로 좀 강했었기 때문에 살짝 눌림목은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궁극적인 흐름 보실 수가 있겠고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스튜디오 드래곤 흐름도 좋고요. 그다음에 씨제이 이엔엠도 바닥에서 수급 개선과 함께 탈출하는 모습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관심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요쪽 그다음에 관세 이슈에서 조금 자유로운 거는 제약바이오인데 제약바이오도 최근에 조정폭이 깊었기 때문에 코스닥 아마 좀 반등하게 되면 제약바이오가 좀 앞서서 나설 수도 있겠다. 요 생각 해보게 된다라면은 저점을 계속 좀 체크하다가 돌아서는 시점에 분할로 좀 접근하시는 전략 좀 좋겠다. 요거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화장품이라든지 미용기기도 계속 중요하게 말씀을 드렸던 섹터인데 최근에 많이 올라왔죠. 일부 눌림목은 있지만 상대적으로 들어오는 종목들 쪽으로 화장품도 계속 순환매가 돌고 있다. 요즘 체크해서 대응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또한 지금 뭐 로봇주들 오늘 살짝 올라오는 느낌인데 혹시 이쪽도 가야 할 길이 좀 먼 섹터들이죠. 조정폭 상당히 깊었기 때문에 이쪽도 가격적인 메리트는 좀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결국은 트럼프의 관세, 그러니까 뭐 호랑이의 이빨과 같은 이쪽에 물려 들어가지 않을 섹터, 이런 쪽들을 계속 지금 말씀드린 쪽으로 공략하시고 물렸더라도 정신을 바짝 차리고 보니 아, 뭐, 뭐 생각보다 좀 덜 아프네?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섹터주들 좀 위주로 봐야 되는데 트럼프 관세 이슈를 배제하고 업황의 개선이 확실히 있는 기업들 이런 부분들을 수출주 안에서는 좀 찾아내셔야 될 것 같습니다. 반도체도 제가 봤을 때는 레거시 쪽은 긍정적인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와 관련되어 있는 레거시 소부장 섹터주들을 좀 관심 필요했다 보인다. 지금 조정이 깊다라는 점 생각해 보시고 자동차도 이거 좀 수출이 우리나라 수출의 대부분이 좀 자동차와 반도체긴 한데 현대차가 미국에서 잘만 팔린다면 많이 팔린다면 큰 문제는 없겠다. 그러니까 많이 팔리는 게 중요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 소비 심리라든지 뭐 여러 가지 뭐 자동차 구매에 있어서 뭔가 혜택을 제공했을 때 뭔가 그 이슈들이 좀 나온다라면 현대기아차그룹한테 조금 다행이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리스크가 큰 시장이지만 지금 이렇게 주가가 많이 빠진 상황에서는 슬슬 그 리스크를 벗어날 수 있는 호재성 이슈가 나올 만한 부분들을 조금 생각해 보시면서 좀 시장을 보시는 게 좋겠다. 다만 공격보다는 방어적인 전략으로 좀 시장 대응을 다음 주, 그러니까 사월 한 두 번째 주까지는 계속 좀 이어가는 게 좋겠고요. 선택적인 트레이딩 이런 부분들은 낙폭을 활용해서 계속 좀 유효하다. 다만 이렇게 몰빵을 하거나 뭔가 좀 심취되기보다는 정말 로봇같이 기술적인 그런 대응을 좀 해주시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중국 관련된 또 트럼프와 관계없는 쪽들은 어느 정도 한쪽 편에 조금 담아두고 계속 가시면서 미국에서 조금 트럼프 때문에 조정받은 것 중에서 업황 개선될 수 있는 쪽들, 이런 쪽들을 슬슬 공략해보는 전략 좋을 것 같습니다.
조심하되 가만히 손 놓고 있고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공격 기회를 좀 엿보면서 이렇게 신중하게 어, 대응 전략 세워보자. 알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유안타증권 박진희 부장이었습니다.